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는 빛나는 카드가 나왔는데 뭐가 나왔을까요? 오! 뭐야 이거! 삼백십 점! 대박! 이브, 이올브 브이맥스 삼백십 점짜리 대박입니다.
대박.
오! 야, 하나, 하나 잡았습니다. 와, 이거 뭐야. 엄청 좋은 거 잡았어요.
응.
삼백십 점. 와, 대박이다. 카드 엄청 멋있는데?
응.
와. 이야! 와! 머리 박치기 안 된다! <laughs> 머리 박치기 안 된다! 머리 박치기 안 된다! 으크! 자, 민호야, 안녕?
안녕!
안녕. 어, 민호야, 오늘은, 어, 어린이날인데, 그치? 오늘 어린이날, 오늘 잘 놀았어요?
네.
오늘 엄청 잘 놀았죠?
네.
어, 잘 놀고, 이제 자기 전인데, 아빠가 어린이날 마지막으로 뭐 준다 그랬죠?
앙천의 볼트태클 다 준다고.
아, 맞아요. 그래서 민호가 지금까지 카드를, 어, 뭐 하루에 두 장씩, 세 장씩 이렇게 받았거든요. 받았는데, 오늘 아예 어린이날이어서 요거를 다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이 여러분들하고 친구들하고 파파튜브 친구들하고 같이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민호야, 현재까지 모은 카드를 한번 보여줄래요? 여기, 여기 요거. 자, 이건 지금 민호가 지금까지 나온 카드들을 이렇게 모아놨고요. 여기 카드들은, 어, 그냥 일반 카드들이에요. 빛나지 않는 카드들. 그래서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모아놨고요. 별로 그렇게 민호가 그렇게 좋아하는 카드들은 아니에요. 소중하게 여기 그런 건 아닌데, 지금 민호가 소중하게 여기는 카드들은 어디 있죠? 여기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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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안에 지금 여기 빛나는 카드들 다 있어요. 그래서 이 빛나는 카드들을 나중에 여기다 모을 겁니다. 여기다, 그치? 여기다가 모을 거죠. 이렇게 여기다가, 네, 이렇게 모을 거고요. 지금 오늘은 여기 나머지 카드들 여기 안에 있는데 한번 몇 장 있나 볼까요, 민호야? 자, 쭉 보면은 현재 있는 카드들이 지금 어, 하나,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아홉 장을 여러분들하고 같이 언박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홉 장 했고요. 민호가 가위가위 준비했고요. 자, 그럼 민호가 먼저, 먼저 첫 번째 카드를 한번 골라보십시오. 뭘 고르는 그거? 자, 잘 자르세요. 다치지 않게. 과연 뭐가 나올까요? 민호가 좋아하는 카드들이 꽤 나왔었습니다. 근데 지금 다음 토중몬, 다음 그 다음에 저리릴, 저리릴. 다음에 이거는 키루쿠스 온천. 그 다음에 민호가 엄청 지금 좋아하는데요. 뭔지 모르겠는데. 자, 뭐가 나왔을까요? 우와! 다음에 나온 반짝거리는 카드, 민호가 모으는 카드죠. 이게 썬더 나왔네요. 썬더.
썬더 진짜 센데.
어, 썬더 엄청 세? 오, 진짜 세요?
썬더 진짜 세요.
네, 좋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좋으면 엄지척. 와우. <laughs> 자, 됐습니다. 다음 두 번째 카드는 어느 걸 뽑을까요? 민호가 그걸 뽑았습니까?
육거.
첫 번째 치렁, 두 번째, 두 번째 메이클, 그 다음에 세 번째 찌리리공, 다섯, 네 번째 너트령, 너트령. 그 다음에 이게 보통 바-, 마지막 장이 빛나는 카드인데 이번에는 워시 에너지 이렇게 있습니다. 예.
멋있는.
그래서 이번째, 이번에는 빛나는 카드가 없었어요. 예. 자, 이번에 또 한번 골라보실까요? 그걸 골랐습니까?
이번에 제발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나왔으면 좋겠습니까? 어, 수댕이 나왔고요. 수댕이. 다음 철시드, 다음 테일로, 다음 케오퍼스, 다음에 다음 좋은 거 나왔을까요? 안 나왔네. 자, 이번에는 어, 악비아르, 악비아르. 다섯 장 중에 한 장은 빛나는 카드가 나왔는, 나왔는데 지금 민호가 앞에서 뽑은 것 중에 많이 나왔나 봐요. 다음 장은 뭘 고를까요? 자, 그거요. 자, 빛나는 카드를 원하는 황민호 지금 보겠습니다. 힙세코, 다음 마빌크, 다음 저리어, 다음 주피썬더.
추피 썬더.
이것도 좋은 것 같은데 다음에는 금색 카드가 나왔나요?
좋은,
아, 안 나왔어요. 드론로토무, 드론로토무. 민호가 빛나는 카드 너무 많이 뽑았나 보다. 와, 자, 하나도 안 나왔습니다. 지금 한 장 나왔습니다. 빛나는 카드 저거. 현재 다섯 장 남았고요. 자, 골라볼까요? 그거.
좋은 카드만 나오면 돼!
자, 하나 주세요. 짠. 이번에는 마그마그. 자, 다음에 두 번째 알통몬. 다음에 세 번째 악비르. 네 번째 꼬치, 꼬치조. 다음에 마지막은 빛나는 카드가 나왔을까?
리자드.
아, 안 나왔어요, 이것도. 와, 대박이다. 리자드 나왔어요. 리자드 마지막 카드. 와, 진짜 네 장 나왔습니다. 또 골라보실까요? 자, 그거.
제발. 빛나는 카드 꼭 나와줘. 제발 이번에는 나와줘.
자, 한 장 주세요.
자, 짠. 때때문호, 때때문호. 다음 두 번째 포차냐, 아, 포차나. 세 번째 쌍검잡이. 네 번째 근육몬, 근육몬. 다음에 다섯 번째 빛나는 카드 나와야 되는데 안 나왔어. 다탱구! 다탱구가 뭐야, 다탱구야!
다탱구가 뭐야, 다탱구야.
어? 자, 와, 지금 이렇게 하, 빛나는 카드 한 장 나왔습니다.
다
근데 이게 구하기 힘든 거예요, 빛나는 카드. 맞고요. 다음은 뭘 고를까요?
육 번.
저거.
이번에는 진짜 빛나는 카드 나올 것 같아.
하... 사실 민호가 원하는 카드가 많이 나왔어요, 이미. 이미 제가 이제 맨 마지막에 영상 끝에 보여주겠습니다, 여러분들하고 같이. 근데 이미 나온 상태인데, 음.
야.
자, 주세요. 한 장씩. 깨봉이 두 번째.
이번에는 진짜 반짝거리는 거 나왔어.
아, 그랬어? 반짝 나왔어? 자, 이번에 해골몽. 다음에 세 번째, 어, 마그카르고. 네 번째, 어, 길가부기, 아, 갈가부기, 갈가부기. 다음에 마지막 다섯 번째는 빛나는 카드가 나왔는데 뭐가 나왔을까요? 오! 뭐야 이거? 삼백십 점! 대박! 이브, 이올브 브이맥스 삼백십 점짜리 대박입니다.
대박.
오! 야, 하나, 하나 잡았습니다. 와, 이거 뭐야? 엄청 좋은 거 잡았어요.
응.
삼백십 점. 와, 대박이다. 카드 엄청 멋있는데?
응. 엄청 멋있다.
와,
근데 여기 브이맥스 세 장 있는데.
어, 저 있어요. 와, 이렇게 굉장합니다. 멋있습니다. 네, 두 장 남았고요. 뭘 고를까요? 그거. 자, 어, 자, 카드. 자, 고래왕자. 다음.
이번에도 반짝거린 거 나왔어.
아, 그랬어요? 자, 다음. 이브이, 이브이. 다음. 아, 그라에나, 그라에나. 다음. 야청. 야청 나왔고요.
어? 내가 아는 포켓몬이다.
다음에, 어, 민호가 아는 포켓몬 누군가요?
잠만보!
오, 잠만보. 반짝거리는 카드. 자, 잠만보.
잠만보 자고 있다, 이렇게.
어, 잠만보. 어, 반짝거리는 카드 나왔습니다. 이제 마지막이고요. 자, 보겠습니다.
깨물부기, 깨물부기. 다음
해골보기.
해골몽, 해골몽, 해골몽. 다음 도토링, 도토링. 다음 마휘핑, 마휘핑. 마지막은 안 나왔나 보다, 민호가 보니까.
아닌데.
나왔어?
나왔어?
오? 오, 뭐야 이게?
오, 뭐야 이게?
와! 나왔어! 이거는 가라, 가라르 창파나이트.
V.
가라르 창파나이트 V. 와. 가라르 창파나이트 V. 와.
V.
우와, 엄청 좋은 거 나왔어. 이건 이백십 점짜리. 자, 나왔습니다. 오, 좋은 거 나왔는데 왜 안 잊혀겠어, 민호? 쭈빼기. <laughs> 앙천의 볼트 태클을 다 했어요. 여기 삼십 팩을 다 했고요. 삼십 팩 다 했고요. 친구들이 여기 앙천의 볼트 태클에서 빛나는 카드 다 보고 싶어 할 것 같아. 그치? 어, 그래서 한번 다 꺼내서 한번 보여줄게요. 지금 저기, 저기에 빛나는 카드만 모아가지고 계속 하루 종일 하루에도 몇 번을 뜯었다. 여러, 다, 다시 저 안에 다 있습니다. 민호가 좋아하는 카드들이. 자, 보세요. 자, 그래서
어떻게 나올까?
뭐로 나와. 너 다 알고 있잖아. 자, 뭐뭐 있어요?
홈턴 V.
자, 먼저 보면은 짠. 여기 보면은 후딘 V, 후딘 V, 후딘 V가 있습니다. 백구십 점짜리 후딘 V. 요거 짠. 다음에 두 번째, 민호가 진짜 좋아하는 여기 보면 이게 지금 이거, 이게 저거죠. 제일 좋은 거 피카츄 V 맥스 삼백십 점짜리 거다이 볼트 태클.
거다이 볼트테크?
거다이 볼트 태클. 예, 이게 거다이 볼트 태클. 오, 엄청 좋은 거죠. 피카츄 거. 다음에 보면은 여기 지금 보면 여기 빛나는 카드 분볼, 분볼 이렇게 있고요. 분볼 이렇게. 다음에 보면, 보면 여기는 이제 백칠십 점짜리 리자몽이 있습니다. 빛나는 카드로 리자몽 있고요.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건 뭐야? 삼백이십 점짜리입니다. 삼백이십 점짜리 가라르 불비달마 브이맥스. 얘는 다이대설파
근데 이게 다이맥, 이 다이맥스.
삼백이십 점짜리. 음. 어, 다음 보면은 여기 지금 빛나는 카드 테라키온, 테라키온 백사십 점 이렇게 있고요. 다음 여기 보면은 백칠십 점짜리 괴력몬 빛나는 카드 이렇게. 여기 보면 단델, 단델 빛나는 카드입니다. 단델. 어, 이렇게. 다음에 엄청 좋은 거 또 나왔죠. 이거 짠. 파이어로 V 백구십 점짜리.
파이어로 V 백구십 점짜리, 여기 좀 엄청 좋은 거. 자, 다음에 여기 보면은 야느와르몽, 야느와르몽 백오십 점짜리 빛나는 카드고요. 자, 보면은 여기 이거는 이백 점짜리 고래왕, 고래왕 이백 점짜리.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또 피카츄죠. 엄청 좋은 거. 짠, 피카츄 V 백구십 점짜리 충전!
번개 출전!
번개 출전!
출전!
자, 그 다음에 오늘 받은 거, 오늘 받은 거, 짠. 이거 창파, 창파나이트 이백십 점짜리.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진만보, 자, 아, 잠만보, 잠만보.
진만보가 뭐야!
그 다음에 여기 쭌 백십 점짜리 썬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오늘 되게 희한한 카드, 이 카드, 짠, 이볼브 브이맥스. 완전 희한한 카드예요. 그쵸? 어, 되게 희한합니다. 그래서 짠, 그래서 이렇게 총 열여섯 장 빛나는 카드가 나왔어요. 삼십 덱에서, 삼십 팩에서 열여섯 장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열여섯 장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민호는 어느 걸 제일 좋아해요? 그거? 오, 그래. 어, 근데 이거 앙천의 볼트 태클은 보면은 박스가 이렇게 생겨가지고 얘가, 아, 아빠 생각에는 얘가 제일, 예. 음.
근데 얘보다 얘가 더 좋아.
어, 엄청, 엄청 좋다. 희한하게 생겼어. 그치? 점수는 얘가 제일 높아. 삼백이십 점.
얘가?
어, 그치? 삼백이십 점으로 제일 높아. 그치? 제일 센 거야. 제일 센 거. 불비달마. 불비달마가 제일 세요. 삼백이십 점 현재. 자, 됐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민호 이제 카드집에다 놓을까요?
네.
아, 카드집 놓을까요? 자, 이거는 지금 빛나지 않은 카드들, 빛나지 않은 카드들 저쪽에다 놓을 겁니다. 자, 민호가 놓으세요. 빛나지 않은 카드.
뒤에도 이렇게.
자, 이렇게 놓고 있죠. 자, 민호가 지금 여기 안에 다 넣었고요. 자, 한 장씩 넘겨볼까요? 짠, 이렇게 지금 다 넣었습니다. 여기다가. 자, 다 있고요. 지금 이제 이렇게 됐고, 보면은 하나, 둘, 셋, 세 개 남았네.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다 했습니다. 여기 이 집은요, 요거는 빛나는 카드만 집어넣는 집이고요. 그래서 민호가 제일 아마 아끼는 거일 겁니다. 자, 집어넣을게요. 민호가. 이렇게 됐죠. 이렇게. 와, 빛나는 카드. 자, 근데 이거는 좋은 카드니까 이렇게 한 장씩 해. 한 장씩. 그치? 한 장씩.
그래서 이렇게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네, 총 열여섯 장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앙천의, 앙천의 볼트태클은, 볼트태클은 다 끝났습니다. 자, 민호야, 우리 그러면 이제 여기 앙천의 볼트태클은 다 끝났어요. 그쵸? 다 끝났고, 이번에 어린이날이어서 아빠가, 어, 처음으로 이거는 포켓몬 처음 카드를 사준 거였고요. 그리고, 어, 민호가 지금 카드 이거 엄청 좋아해서, 음, 원래 안 사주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좀 사줬고요. 그리고 민호 좀 있으면 생일이죠. 그쵸? 민호 생일이죠. 생일이니까 아빠가 뭘 준비할게?
모르겠어.
생일 선물로 민호가 이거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서, 어, 사실은 저는 카드 이거 사주기 싫은데 다른 거 사주고 싶은데 민호가 제일 좋아하는 거니까 그래서 이걸 사주기로 했습니다. 예. 자, 그럼 민호야, 친구들한테 파파튜브 자 인사해주세요. 자, 안녕.
안녕.
어린이날 여러분들 행복하세요. 또 꺼내려고?
<laughs> 또 꺼낼 거야.
<laughs>
또 꺼낼 거야.
민호 안녕?
안녕.
안녕. 우리 지금 여기 롯데마트 포켓몬 카드 지금 뽑으러 왔거든요. 일단 민호가 원하는 게 일단 먼저 이거 거북왕 원한대요. 거북왕. 이거 거북왕 원하는 거. 그 다음에 요거 브이맥스 라이징 몇 개 살 겁니다. 그쵸? 그러면은 민호야, 우리 브이맥스 라이징 몇 개 뽑고, 그치? 몇 개 뽑고, 그리고 나서 요거 거북왕 하나 뽑고, 오케이? 맞지? 자, 그러면 민호가 한번 골라보세요. 엄마가 넣어줄 겁니다, 돈을. 대출 좀 만져봐요. 어, 나왔습니다, 하나.